자, 반갑습니다. 이 학년 학생 여러분. 어, 제 수업 시간은 제가 미리 얘기한 대로 어, 오디션 화술 연습, 어, 오디션 화술연기 수업 시간으로 어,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제 수업을 처음 듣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, 근데 제가 정확하게 지금 출석부를 확인을 못 해가지고 급하게 영상을 업로드하게 돼서 어, 확인은 못했지만 대부분이 아마 어, 제 수업은 들어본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수업 자체 내용은 다르지만 어, 화술 수업과 좀 별개로 일단은 지금 코로나 문제 때문에 이렇게 어, 영상을 보면서, 영화를 보면서 중간중간 코멘트를 해주는 수업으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것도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봐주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어, 영화를 감상한다는 느낌보다는 공부라는 생각으로 봐야 좀 재밌게 수업을 즐길 수 있을 겁니다. 영화를 본다는 생각으로 보게 되면 중간에 툭툭 끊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어, 힘이 빠지죠. 살인의 추억이란 영화인데 지금 엠비씨에서도 또 방영을 해준다고 하고, 그리고 보니까 뭐 많이들 생각보다 많이 본 것 같아서 이 영화를, 그리고 또 엠비씨에서 이번 기회에 본 사람 포함해서 어, 그거랑 별개로 어, 내용을 분석한다는 느낌으로 이 수업에 참여를 하게 되면 또 느낌이 다르니까 어, 도움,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씨제이 엔터테인먼트 나오죠. 자, 이게 참, 어, 어쩔 수 없는 문제인데, 이때가 지금 이천삼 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까지도 씨제이 엔터테인먼트가 가장 이 영화 시장을 독점하고 있습니다. 어, 장단점이 있죠. 어, 그래도 이런 큰 영화 배급사, 제작사가 있기 때문에 어, 또 해외에도 수출이 가능한 부분부터 시작해서 어, 대기업의 어떤 그 또 힘이 있기 때문에 어, 좋은 영화들을 또 세계에 알릴 수 있다는 부분에서는 큰 장점을 갖고 있지만, 어, 정말 많은 작은 배급사들, 또 작은 영화 제작사들이 굉장히 좀 이런 큰 제작사에 밀려서 어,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다섯 개 정도 메인, 어, 대표 제작사가 있습니다.